이월 일일 첫 거래일이 시작이 됐는데 오늘도 역시 저 피비알 관련주 찾기에 굉장히 혈안이 되어 있는 시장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어요. 오전에는 그래도 뭐 비대면 관련해서 비트컴퓨터나 뭐 유비케어 이런 종목들이 튀긴 했는데 오후장으로 갈수록 응, 너 그래도 아직 고피비알이야 이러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아, 일단 차익 실현이 좀 세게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테마주들은 대부분 조금 조정이 나왔는데 그나마 오늘 다행인 거는 일제히 또 저 피비알 관련주들 뭐 삼성물산, 롯데지주, 에스케이, 뭐 한화갤러리아 등 그 외에도 뭐 에스케이 네트워크스 장난 아니거든요. 종목들이 엄청 확산되면서 제이비 금융지주까지 신고가를 가고 지금 난리가 나고 있습니다. 기아 또 신고가 계속 랠리 나와주고 있고, 현대차, 우리 기아가 현대의 시총을 넘어섰어요. 현대차가 지금 오늘 거의 칠 퍼센트 올라와 주면서 작년까지의 고점이 얼마 안 남았거든요. 작년에 신고가가 이십일만 천오백 원이에요. 좀만 올라가면은 신고가 기사 뜨겠네요. 여기까지 얼마 안 남기도 했고, 그런데 이제 현대 기아차가 잘 움직이고 있고 이것도 저 피비알 때문에 움직이는 걸 수도 있겠지만 또 다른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이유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잠시 후에 우리 또 자니 피디가 정리를 한다고 하니까요. 자니 피디한테 좀 이따가 좀 물어보고요. 어, 그리고 그 외에 오늘 시장 어떻게 움직였냐. 오전에 역시 제주 뭐 은행, 푸른저축은행 올랐다가 오후장으로 좀 가면서 차익 실현이 나와줬다. 그러면서 지수가 뭔가가 이 저 피비알 주가 오를 때는 코스닥이 흔들리는 것 같아. 그리고 저 피비알 주가 조금 조정이 나온다던가 횡보가 나와주기 시작하면은 코스닥이 슬금슬금 올라오고 약간 이런 식의 좀 눈치를 보고 있거든요. 보시면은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일단은 과대 낙폭으로 저 피비알도 이제 좀 많이 오른 만큼 오른 거 아니냐, 쉬어갈 때가 된 것 같다. 그렇게 본다면은 우리 그동안 좀 소외받았던 기존의 주도주들 다시 한번 올라가자. 그런 차원에서 좀 제주 반도체가 오랜만에 반등이 나와주고 있고, 어보브 반도체도 마찬가지. 그래서 일부 반도체에서 반등이 나와주고 있다. 에이아이는 그냥 조금 횡보 또는 추가 하락이 나와주고 있고, 그래서 시소타기 흐름이 시장 내에서 어떤 식으로 흘러가고 있냐면 저 피비알주가 조금 빠져나가면은 반도체나 일부 이차전지 이쪽으로도 몰릴 가능성이 있어서 지금 오늘부터도 이미 이차전지 쪽은 강하게 또 수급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비엠 거의 육 퍼센트대 이상 상승이 나와주고 있어서 코스닥의 지금 하락폭을 대부분 좀 회복을 하고 있습니다. 큰 흐름으로 봤을 때 저 피비알 관련주가 현재까지는 주도주의 역할을 좀 하고 있다. 그런데 영원히 계속 올라가진 않겠죠? 중간에 한 번씩 쉬어갔다가 또 다시 올라가고 이런 식의 패턴이 반복이 될 텐데, 그러면 중간에 쉬어갈 때 수급이 이동할 가능성이 높다. 이동한다면 어디로 갈까? 지금 먼저 점치고 있는 게 일부 기존의 주도주였던 반도체 또는 이차전지 아니면은 에이아이 쪽 테마, 그리고 바이오 쪽. 왜냐면은 고피비알로 보통 에이아이나 바이오 쪽이 좀 많이 조정을 받고 있는데 저 피비알이 조금 수급이 빠져나가면은 이쪽으로 수급이 일시적으로 이동 가능성을 생각을 해봐야겠죠. 그래서 그렇게 시장의 흐름은 여기 내에서 이제 순환매가 도는 그런 장세가 좀 예상이 됩니다. 당분간은. 자, 그 외에도 자동차 부품주로까지도 확산이 되고 있어요. 오늘 오랜만에 여기 성우하이텍, 성우하이텍이 거래대금이 이천억이 넘게 터졌습니다. 이게 최근 들어서 일 년? 일 년 동안에 들어서 거의 처음으로 터지는 좀 이 정도 거래 대금인데 왜 얘네가 들어오냐? 자동차 관련해서 현기차가 최근에 좋은 흐름이 나왔는데 부품주들은 계속 들어오지 못하고 있었죠, 수급이. 그런데 이제서야 키 맞추기 형태로 지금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성우 하이텍뿐만 아니라 뭐 에스엘, 그죠? 화신 등등 이런 종목들도 다 지금 일제히 들어오고 있다는 거, 차트의 흐름으로 봤을 때도 좀 나쁘진 않거든요. 왜냐면은 이전에 한 번씩 이렇게 수급이 들어오긴 했는데 박스권의 움직임으로 큰 추세를 형성하고 있진 않았어요. 그런데 오늘 좀 오랜만에 터진 요런 거래량, 갑자기 엄청나게 증가하는 거래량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이런 관점으로 본다면은 어떻게 보면 round figure 요런 만원 전고점 부근까지도 충분히 한번 돌파의 가능성을 열어놓고, 현대 기아차가 지금 다들 신고가를 가고 있으니까 형님들이 먼저 치고 올라가면은 또 부품주들까지도 한 번씩 뒤늦게라도 형님들 잠깐 쉴 때라도 또 순환매 들어올 수 있거든요. 삼성전자 형님 치고 올라갈 때 반도체 부품주들도 다시 뒤늦게 순환매 들어왔던 것처럼 그런 식의 흐름으로 본다면은 지금 현기차 형님들이 아, 아주 좋은 흐름이 나와주고 있다. 자동차 부품주들도 슬슬 눈치 보면서 아, 이때다, 나도 사실 저 피비알이야, 이렇게 하면서 올라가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성우하이텍 같은 경우에도 지금 키움증권 기준으로는 피비알 일 배 미만이기 때문에 거의 관련해서 자동차 부품주도 나도 저 피비알이다, 어, 현기차 형님들이 가니까 나도 간다, 그러니까 이런 식의 흐름들이 있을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외에도 현기차가 이렇게 잘 가고 자동차 부품주의 수급이 일시적으로 들어온 데는 좀 더 다른 이유가 있을 수 있다. 그 부분을 우리 또 자니 피디가 조금 조사를 해왔거든요. 어, 잠시 자니 피디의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전기차 수요의 둔화와 함께 이유의 내연기관 차량 금지하는 계획이 미뤄질 수 있다는 이야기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유럽 의회를 수십 년간 주도하고 있는 다수당인 이피피가 유월 선거 전략으로 이천삼십오 년 내연기관차 판매 금지에 대해 폐지하거나 연기하는 방안을 준비 중이라는 보도가 있었고요. 그에 따라 내연기관차와 관련된 일자리의 급격한 축소가 저항을 불러오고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유럽 전역에는 자동차 제조와 관련한 일자리만 삼백만 개가 넘는다고 하는데요. 또 국내적으로 봤을 때는 현기차가 최고 실적을 내고 있는데요. 특히나 기아가 오천억 원의 자사주 매입 정책을 발표하면서 기대감도 몰리고 있고요. 네, 최근에 저피비알로서도 힘을 얻고 있어서 설명드리고 싶었습니다.
어, 요약을 해본다면은 유럽에서도 내연기관 퇴출하는 시기가 타이트했는데 그게 지금 일자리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를 봤을 때는 그거를 좀 더 연기를 시키자, 아, 약간 그런 식의 기조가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명확하게 뭔가 법이 통과되고 이런 것까지는 아닌데 반대로 해석을 해본다면은 전기차는 조금 악재가 될 수도 있겠네. 이차전지는 어, 투자가 조금 더 미뤄질 수 있다는 거니까. 그래서 어쨌든 이것 때문인지 몰라도 현기차도 근데 사실 두 가지 포지션이 다 있기 때문에 무조건 뭐 호재다 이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일시적으로 일단 이런 흐름이 자동차 부품이나 뭐 현기차나 이런 식의 조금 좋은 투자 심리를 만들었지 않았나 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새로운 수급으로 들어오고 있다는 게 자동차 부품 이런 쪽 말씀을 좀 드렸었고, 그 다음에 저 피비알 관련해서도 또 관련주가 아마 계속 나오면서 거기 내에서 순환매가 들어올 것 같으니까 자산주나 어, 아직도 저평가되어 있다 생각하는 저 피비알 관련주는 계속 당분간 관심 있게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제 제가 엑스알 관련주들은 후기를 봤는데 좀 많이 안 좋다, 생각보다 좀 실망을 한 것 같다라는 뉘앙스로 조금 후, 댓글이 많이 달렸다 했잖아요. 그 부분을 어제 좀 빠르게 제가 좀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그래서 그런 건지 몰라도 오늘 비전 프로 엑스알 관련주들이 일제히 크게 하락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물론 내일 출시일이라서 미리 차익 실현일 수도 있겠지만 그거 치고는 조금 세긴 해요. 보시면은 뭐 뉴프렉스 장중에 마이너스 십구 퍼센트까지 갔고, 코세스도 뭐 마이너스 십 퍼센트, 나무가도 마찬가지 이렇게 장중에 많이 하락을 했었고, 그래서 이쪽이 확실히 투자 심리가 많이 얼어붙고 있다는 점, 엑스알 쪽이 좀 기대가 과도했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은데, 일단 출시 이후의 반응을 또 보긴 봐야 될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일단은 단기 이슈 소멸의 가능성이 높은 이런 차트 흐름이 나왔다는 거 여러분들 다시 한번 더 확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외에는 역시 특별한 시장의 변화는 없고요. 코스닥 지수로 봤을 때 나름대로 그래도 저점 오늘 장중에는 조금 무서웠어요. 그죠? 한 칠백팔십육 포인트까지 하락을 나와주면서 어 진짜 칠백팔십 포인트 지지력 테스트 갈 수 있다라고 했는데 하루 만에 근처 왔다가 일단 반등에 성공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거 가지고 이제 뭐 찐바닥 찍었다라고 보기는 어렵겠죠. 어, 이게 연속성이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일단은 시장 자체는 조금 이차전지 수급 들어오면서 바닥을 만들려고 하는 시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좀 더 추이를 지켜보도록 하고요. 그 외에 특별한 것들은 없고, 오늘 미국장 끝날 때 메타랑 애플의 실적 발표가 있어요. 요것도 아마 크게 좀 영향을 줄 것 같은데, 이거랑 별개로 오늘 미국장이 크게 하락한 이유가 파월이 에프오엠씨에서 삼월 금리 인하 가능성이 낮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거기 관련해서 나스닥 위주로 좀 하락폭이 컸습니다. 그래서 그게 우리나라는 어제 좀 미리 좀 맞은 것 같아요. 비교적 오늘은 우리나라 지수는 선방을 하면서 코스피가 엄청나게 랠리가 나와주면서, 아, 코스피 랠리가 좀 다른 문제인 것 같아요. 우리 미국장이랑 별개로 저 피비알 관련주들이 오르면서 그냥 끌어올린 거기 때문에 이건 미국장의 영향을 이제 안 받네. 오히려 좋은 건가? 왜냐면은 미국장 올라갔을 때 우리나라는 떨어졌으니까 어, 이제 미국장 떨어지면 같이 떨어질까봐 그게 무서웠잖아요. 그런데 미국장이 떨어지는데 우리나라 지금 오르고 있어. 어, 오히려 디커플링? 오히려 좋은 건가? <laughs> 좀 그렇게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월 달에 아, 미국장 떨어질 때 우리나라 더 떨어지겠네 좀 겁먹으신 분들 많았을 것 같은데, 생각외로 또 이런 식의 흐름들이 나와주고 있어서 당분간은 또 저 피비알 관련주랑 또 새로운 테마 생기는지, 자동차 부품주 어떻게 움직이는지 등등 이런 종목들 보면서 조금 더 고민을 잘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투자 전략에 대해서. 자, 여기까지 시장 상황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렸는데, 마지막 핵심만 좀 다시 한번 더 말씀을 드리자면은 현기차 플러스 이제 저 피비알 관련주들 말씀드렸던 거, 다우기술 뭐 이런 종목들도 올랐네요. 한국금융지주, 엔에이치엔, 그리고 대장으로 움직이는 종목 삼성물산 같은 종목들, 롯데지주, 뭐 에스케이 이런 종목들 계속 올라와주고 있다. 그 외에 다양한 지주사들, 화재, 보험 막 이런 쪽도 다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까지 굉장히 소외받았던 종목들과 섹터인데 이제서야 성장주가 조금 꺾이면서 좀 관심을 받고 있는 좀 그런 국면이 계속 지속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자, 이쪽으로 수급이 몰리니까 상대적으로 수급은 제한적인데 당연히 특정 섹터는 하락을 하겠죠. 그게 바이오나 에이아이, 일부 반도체 종목들은 좀 하락이 나와주고 있다. 하지만 영원히 저 피비알주가 계속 오르진 않기 때문에 일부 어느 정도 시소타기 흐름을 예상을 해야 될 것 같다. 저 오늘만 봤을 때 이차 전지 일부 몇몇 반도체 종목들 슬금슬금 눈치 보면서 저가 매수세 들어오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다. 그 외에도 저 피비알 관련해서 조금씩 자동차 부품주까지도 수급이 확산되고 있는 모습도 특징적이었다. 그리고 엑스알 테마는 일제히 하락이 나와주고 있는데 내일이죠. 비전 프로 출시일이기 때문에 미리 차익 실현 또는 후기에 대한 실망감으로 하락폭이 깊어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저 피비알 관련주들은 또 옥석 가리기와 추가적으로 어디에서 또 괜찮은 종목들이 나오는지 사람들은 이제 아마 내일을 포함해서 주말간에도 아마 열심히 또 리서치를 할 것 같아요. 막 찾아가지고 또 여기저기 돌아다닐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기 내에서도 다음 주까지도 충분히 관심을 갖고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시장 정리 마무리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명언입니다. 이거는 명언이라기보다는 마크 와인스타인이 한 말이었습니다. 나는 계좌가 날아가기 직전의 상황이었어요. 그때 객장의 사람들은 내가 처한 상황을 무진장 즐기고 있다고 확신되었죠. 이 업계는 다른 사람들이 돈을 잃는 상황을 보는 그 자체를 즐기는 사람들이 꽤 많다, 꽤 많이 있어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손실을 보는 걸 보면은 또 의외로 좋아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 왜냐면 위로를 받는다고 해야 될까? 아, 나만, 나만 저렇게 실수하는 게 아니구나, 뭐 나만 손실 보는 게 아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위로를 받을 수도 있는데, 그거와 별개로 이렇게 또 다른 사람이 손실이 나길 바라는 마음 또는 안 됐으면 하는 마음, 이런 마음들이 다들 조금씩 있을 거예요. 왜냐면 나만 또 뒤처지기 싫은 것도 있기 때문에. 근데 개인적으로 뭐 이런 생각보다는 또 좋은 마음, 긍정적인 생각으로 다들 잘 되면은 나도 다 같이 더 잘 되지 않을까, 긍정적인 에너지 받아서 이런 생각을 갖는 게 좀 더 좋은 선순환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여기까지 영상 마무리하고요. 또 내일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